Are you ready? It's time for 기탄 English Party. Let's go!
잉글리시 파티 오 권에서 팔 권까지는 small, big, heavy, light, loud 등 사물의 특징을 표현하는 많은 단어들이 나옵니다. 우리 아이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재미있게 놀면서 이런 개념들을 이해시켜 줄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오 권의 경우 무겁다, 가볍다, 더 무겁다 하는 표현들은 음, 집에 있는 장난감이나 물건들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무게가 다른 물건들을 세네 개 정도 준비합니다. 저는 어, 저희 아이와 함께 이런 어, 이건 탁구공인데요. 이렇게 가벼운 공, 그리고 컵, 공보다는 컵이 조금 더 무겁죠? 그 다음 이런 두꺼운 책을 준비하고 가벼운 순서대로 이렇게 나열을 했어요. 그리고 아이에게 lift the ball, 아까 lift the flap 기억나죠? lift는 들어 올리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lift the ball 하면 공을 한번 들어봐. 그리고 lift the book 하면 이건 좀 무겁다고 아마 느낄 거예요. 그래서 물건을 이렇게 직접 아이에게 들어보게 하고 가장 무거운 물건을 들었을 때, 이 책은 그렇게 무겁진 않은데 물, 책을 여러 권 들게 해도 상관없어요. 무겁다는 느낌을 줘야 되니까. 그랬을 때 음, 이렇게 무겁, 무겁다, 무겁다 하면서 Is it heavy? 무거워? Heavy 라고 말씀하시면서 엄마가 이렇게 보여주실 때 얼굴을 찡그리면서 으, 무겁다 이런 표현을 해주시면 아이가 아, 무겁다, heavy 이런 느낌을 받게 될 거고요. 어, 그리고 다 이렇게 들어보고 나서 this book, the book, 책은 is a lot heavier than a ball. 책은 이 공보다는 훨씬 무거워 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런 다음 스케치북에 어, 아까 들었던 그 물건들을 직접 그려볼게요. 그리고 그릴 때 엄마가 먼저 음, Let's draw the lightest one. 우리 가장 가벼웠던 물건 한번 그려볼까? 그러면 아이가 이렇게 공을 그리겠죠? 그 다음에 음, What comes next? 그 다음은 뭐지? 그 다음 뭐가 무거웠지? 하면서 Let's draw the cup. 컵을 한번 그려보고 그 다음에 어, Let's draw the heaviest one. 가장 무거운 걸 한번 그려보자 라고 하시면서 가벼운 순서대로 혹은 무거운 순서대로 그림을 그려보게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어, small, big, light, loud 이런 단어들도 이런 비슷한 방법들로 어, 이런 방법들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